돈, 건강, 외로움인데 그 3대 불안을 해소하는 최선의 방법은 결국 돈이 되는 일이든 사회공헌활동이든 취미활동이든 그걸 겸한 활동이든 일을 가져야 된다.
네. 어, 일을 가지면 외로움의 문제도 또 어느 정도 해결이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3대 불안을 해소하는 최선의 방법이 일이라고 선진국 사람들은 얘기를 하죠.
음,
우리나라 남한 땅이 일본 땅의 약 4분의 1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요, 재작년 2023년에 우리 남한 땅의 시가총액이라고 그래요. 남한 땅을 다 파는 돈이 얼마쯤 되냐면 1경 한 2천 좀 이렇게 좀 되는데, 일본 땅 다 판 돈이 1경 1,500조예요.
네. 일본은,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땅 넓이는 일본이 우리 4배인데 땅값은 우리가 일본보다 오히려 많고, 그때는 일본 환율이 좀 약해서 그랬는데 지금 환율로 해도 그냥 비슷해요.
어, 네. 그럼 얼핏 봐도 4배나 차이가 난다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결국 우리나라 땅값이 일본 땅값의 평균 4배쯤 비싸다는 얘기거든요.
아, 네.
그런데 제가 1980년대 후반에 일본이 부동산이 난리 났었잖아요.
음, 네네.
버블이라고.
음,
그때 들은 얘기인데, 그때 일본 땅 다 팔면 우리 남한 땅 다 판 돈의 15배라고 그랬거든요.
아, <laughs>
그게 뭐냐면은 그때는 남한 땅의 땅값이 일본 땅값의 15분의 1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같아졌다.
어, 네.
그 말은 지난 30년 동안 일본 집값 땅값은 왕창 떨어지고 우리나라 집값 땅값은 왕창 올랐다는 얘기거든요.
아, 어, 네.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우리가 가난한 게 아니라 다 집에다가 뭐 좀 약간 말을 거칠게 하면 처발라 놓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집을 이고 사는 셈이네요.
예. 그러니까 외국의 학자들이 그래요. 한국이 노인 빈곤율이 OECD 가입국 중에서 제일 높다는데, 아니 뭐 10억, 20억짜리 집 가진 사람들이 왜 노인 빈곤율에 들어가냐.
어, 아,
요즘 강남 거지란 말 있잖아요.
네네.
20억, 30억 있는데 살기는 거기서 사는데 쓸 돈이 없는 거, 그게.
음, 뭐 집은 당장 내가 살아야 하는 곳이니까 내가 쓰는 돈하고는 관계가 없죠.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집을 연금화 시킨다든지, 그 집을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주위 사람들도 보면은 그 집을 과감하게 팔고 실버타운 같은 데 가서 그 돈을 쓰는 사람, 그 다음에 또 팔아서 전세로 옮기고 그 돈을 자식들하고도 같이 잘 쓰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부인하고 딸이 다른 말은 다 들어도 이사는 못 가겠다.
네, 네, 음, 음, 아, 네.
예. 내가 어떻게 강남 살다가 쪽팔리게 다른 데로 가냐. 예, 그래서 그냥 거기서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창피하죠. 네. 아니, 사실 씀씀이는 줄일지언정 집은 못 줄이겠다.
<laughs> 그렇죠. 예.
그게 뭔가 창피한 기준이 조금 다른 게 아닌가.
그것도 있고, 친구들이 그것방에 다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저 집이 어디 딴 데로 갔다면 망한 거 아니야?
아, 네.
뭐 그런 소리 느끼시는 것도 있겠죠.
아, 그리고 또 집이 없으면 허전한 느낌도 있으시겠죠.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는요, 집에 한이 맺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 네.
우리는 지금 내 돈이 하나도 없더라도 아버지가 빌려준다면, 은행에서 빌려준다면 그냥 눈 감고 영끌 집사잖아요.
어, 아이고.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이 현금이 없으니까 어려운 거예요.
음.
어려운.
자, 그럼 말씀하신 대로 어느 정도 재산은 있지만 부동산 비중이 높다 보니 쓸 돈이 없다.
네. 네. 네.
그러면 내가 은퇴 후에 혹은 돈벌이를 멈췄을 때 매달 쓸 수 있는 돈을 어떤 기준으로 계산해 놓으면 좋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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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리기를 노후의 3대 불안이 돈, 건강, 외로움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그 돈, 건강, 외로움에 방어하기 위해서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이 뭔가 그걸 잘 활용해야 되는데, 자산은 첫째가 실물 자산이 있고 부동산 주로죠.
음. 네. 음. 네. 그렇죠.
그다음에 금융 자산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자기 몸, 인적 자산.
네. 어. 아, 그렇죠.
예, 우리 김재원 아나운서님은 퇴직을 해도 이 인적 자산이 아직도 있으니까 예, 뭔가 현금 흐름이 생기잖아요.
가장, 네. 아, 네네. 아, 뭔가 현금화할 수 있는 능력을 포함하는 거네요.
예, 생기잖아요. 근데 지금 금융자산하고 부동산 보면은 부동산 비중이 84%니까 금융자산은 거의 없다는 뜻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러면 방법은 두 가지예요. 부동산을 연금화시켜서 주택연금 많이 하잖아요.
아, 네네.
아니면 집을 줄여가지고 그쪽에서 현금화시켜서 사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자기 몸, 그러니까 인적 자산을 잘 이용해서 뭔가 좀 허드렛 일에 가까운 일이라도, 요즘 일본은 70대 남성의 46%가 다 일하잖아요.
음, 네. 아, 그래요.
예.
이 직업의 경중에 상관없이, 네.
예, 예. 거기 아파트 관리인의 경쟁률이 50대 1이래요.
어, 그래요.
예. 거기는 퇴직하고도 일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상대적으로 70대 노동인구가 우리나라 대비 일본이 훨씬 높은 편이겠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제가 놀랬는데요. 일본에서 최근 베스트셀러 된 책이 있는데 친구가 보내줬는데 제목이 뭐냐면 정년 후의 진실이라는 책이에요.
아, 네.
근데 일본은 우리보다 몇십 년 앞서서 자본 축적을 시작한 나라잖아요.
음,
그다음에 연금도 우리보다 몇십 년 앞서서 도입된 나라잖아요.
네.
또 우리보다 일찍 선진국 됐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일본 사람들이 먹고 사는 거는 전혀 걱정 없는 나라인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근데 그 보내준 책을 보니까 일본의 60대에서 80대까지 노인분들의 그 월 수입이 우리 돈으로 250만 원 정도예요.
음, 아,
그리고 한 달 생활비가 300만 원 정도예요.
음,
그러니까 대부분의 가정에서 50만 원 정도는 모자라니까 그 모자라는 돈은 퇴직해서 일해서 번다는 생각을 다 갖고 있고, 그러면 뭔 일 하냐?
그러네. 아, 네.
일본이 아파트 관리인데 경쟁률 50대 1이고, 그다음에 가사 대행 서비스라고 그래요.
예. 어, 네.
말이 그럴듯하잖아요. 그 가사 도우미예요.
음,
그래서 일본에서 중요한 직업 중에 하나가 뭐냐면 노노 케어라고 그래가지고요.
네네.
지금 우리나라는 아직 고령화 사회라고 하지만은 이 베이비붐 세대가 후기 노령기 75세 이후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실감이 좀 덜한데, 일본은 이 베이비붐 세대가 다 후기 노령기에 넘어갔거든요.
네네. 음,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
왜냐면은 저도 70대 후반이 돼 보니까 여기저기 아프잖아요.
네. 왜 아니시겠어요?
돌봐줄 시설이 마땅치가 않고, 그다음에 돌봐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네네. 음,
지금 우리나라는 요양 간병인의 40% 정도가 중국에서 와서 도와주고 있잖아요.
네.
그분들이 먹고 살만해서 안 오게 되면 우리가 아마 난리 날 거예요.
아,
근데 일본도 그게 안 되니까 필리핀에서 온 분들 이렇게 하는데 말이 안 통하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 뭐라고 하냐면 개호, 간병 돌봄, 개호 대란, 개호 난민 그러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젊고 건강한 노인이 나이 든 노인 도와주는 거. 그래서 일본의 요양시설에 가보면요, 60대, 70대, 80대까지 심지어 건강한 시니어를 환영합니다.
네.
와서 일하세요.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일하는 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말씀이시고, 어쨌든 한 달 씀씀이를 정해놓고 연금 등 한 달의 수입을 비교해서 모자라는 돈은 내가 일을 해서 채운다.
예. 예. 그렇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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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풀타임 잡 전업이 아니다 하더라도 파트타임으로라도 일을 하시고 눈높이를 낮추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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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선진국이라는 게 뭐냐면은 최소 생활비 정도를 연금을 받아서 생활할 수 있는 나라가 선진국이잖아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미국이나 일본, 독일 노인들에게 매달 매달 주 수입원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예, 연금이에요.
음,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는 분이 60, 70%, 80, 90%거든요.
네. 어,
근데 우리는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는 분이 학교 선생님, 공무원, 군인 출신하고 일부 준비한 사람이 없으니까 29%밖에 안 돼요.
맞아요. 특히 지금 70대 이상은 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노후의 생활비에 제일 중요한 게 연금인데, 우리는 연금이 지금 국민연금이 거의 대부분인데 평균 월 수령액이 59만 원이잖아요.
네, 네, 음,
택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은 연금으로 보통 150에서 200 정도는 받으니까 그게 수입이에요.
음,
나머지 모자란 돈은 일해서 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 연금은 근데 1년, 2년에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젊을 때부터 가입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연금을 젊을 때부터 가입하도록 하는 게 아주 중요한 그 과제죠.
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준비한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이 갖고 있는 집을 있는 게 집밖에 없으니까 연금화 시켜는 그 주택연금을 과감하게 활용하는 방법.
음, 음,
그리고 좀 비싼 집을 갖고 있는 분은 예를 들어 일본 같은 데 보면은 부부만 남았거나 혼자 되면 18평에서 20평짜리, 그리고 시내에서 병원 가깝고 문화시설 가깝고, 왜냐하면 재미가 있어야 되니까, 그다음에 쇼핑 가깝고 이런 데서 사는 게 유행이거든요.
음. 어. 네네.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과감하게 집을 줄여서 쓰든지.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상대적으로 큰 집을 유지하고 싶어하고 뭐, 네, 없고.
예. 예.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또 그렇다고 원래 연금 부은 것도 없고.
게다가 대표님이 건강하시니까 그래도 현역에 있으시잖아요.
네.
결국은 내 몸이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때를 대비해서라도 건강할 때는 눈높이를 낮춰서라도 돈벌이를 하는 게 좋다, 이런 제안이신데.
예. 그렇죠. 네. 근데 그게 뭐냐면은 결국은 돈, 건강, 외로움인데 그 3대 불안을 해소하는 최선의 방법은 결국 돈이 되는 일이든 사회공헌 활동이든 취미 활동이든 그걸 겸한 활동이든 일을 가져야 된다.
네. 어, 일을 가지면 외로움의 문제도 또 어느 정도 해결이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3대 불안을 해소하는 최선의 방법이 일이라고 선진국 사람들은 얘기를 하죠.
음.
I wanna stay with you.